막 선택선택 자르는 줄 알았어요, 막.
마취도 하고, 네, 벤치로 막 제끼고 막 <laughs> 리퍼로 막 막
이런 걸 하는데 있다 하는 건 나도 알긴 알았는데 <laughs> 그래 오늘 생각도 못 했네.
<laughs> 네네네. 그래도 우리 고객 아드님께서 잘 데리고 오셔가지고 천만다행입니다. 아우, 약간 그때 상담할 때 약간 긴가민가 하셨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이 정도일 줄이야.
저도 그때 상담 받고 집에 가서 다시 보니까 아, 무조건 해야 되겠다.
네. 예, 아우.
안 보는 게 안 낫겠나?
아, 보셔도 됩니다. <laughs> 보셔도 됩니다.
마취 해가 약간 뭐 좋은데.
여기는 병원이 아니에요.
그렇게.
<laughs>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아프고 그런 건 잘 없을 수 있어요.
예.
두께도 되게 두껍고 약간 무좀기도 약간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파고 들어가는 게 먼저 우선이기 때문에 무좀 관리보다는 파고드는 거 먼저 하고, 그래서 두께 좀 줄이고 여기 발톱 정리 좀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됐는지 그럼 대충 30년 됐다, 그죠? 30년 동안. 아유. 집에서 그러면은 어머니께서 계속 아유, 아무도 못 자르고. 아유. 파고드는 발톱이신 분들은 거의 대부분 일자로 좀 잘라주시는 게 맞으세요.
음.
그래서 이제 클리퍼가 이렇게 일자예요. 그래서 일자로 잘라주시는 걸 맞는데, 여기 사이드에 보면은 뾰족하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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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뾰족하죠, 그죠? 여기만 이렇게 해서 살짝만 커팅을 해줘서 이런 화일로 살짝만 이렇게 해서 살짝만 굴리시면 됩니다.
예,
끝은 약간 둥글게, 앞은 일자. 저는 이렇게 깎으시라고 추천드리거든요. 너무 일자로 깎으시면 여기가 뾰족하게 아플 수가 있어서 자라 놓으면서, 그렇기 때문에 살짝만 이렇게 굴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주시면은 많이 좋아지실 거예요. 관리 받는 동안만이라 제가 발톱을 깎아 드릴 거니까 웬만하면 깎지 말고 그냥 오세요. 오늘은 요 안쪽에 걸지는 않을 거예요.
예.
요 앞쪽으로 걸어서, 네, 너무 무리하게 한 번에 많이 피면 좋진 않거든요. 여기 혹시 괜찮으세요?
음, 네.
안 아프세요 혹시? 좀 <laughs> 인상을 지금 <laughs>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얼굴은 벌써 인상이 안 괜찮은데요. <laughs> 여기 괜찮으시죠?
예,
네.
예,
좀 불편하실 수 있어요. 괜찮으세요?
예,
아버님 혹시 지금 긴장하셔가지고 휴대폰 보고 계시는 건 아니시죠? <laughs> 약간 맞는 눈치. <laughs> 괜찮으시죠?
예, 괜찮습니다.
네. 네. 잘 걸어볼게요. 괜찮으시죠?
예.
네. 돌릴 거예요. 이렇게 뻔한 느낌 있을 수 있어요. 오케이. 네. 어우. 쪽도. 그래도 찌꺼기가 그렇게 많이 있는 편은 아니시네요.
아, 예.
네네. 생각보다 안 아프시죠?
예, 안 아프네.
네.
나 걱정 많이 했잖아.
<laughs> 염증이 너무 심하게 있으신 분이 있어요.
어,
이렇게 됐는데 안에가 염증이 있는 분이 있어요. 막상 드러내보면 굉장히 아프신 분이 있거든요.
어,
근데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아픈 건 아니고 염증이 있는 것도 아니세요.
어,
다행이신 거죠. 대부분이 정말 아프셔야지만 오니까 안 아프면 잘 안 오잖아요.
아, 그렇지.
네. 이것도 마찬가지고 안 아프면 안 오니까. 이거 괜찮으세요? 마무리로 이제 다 했거든요.
다 된 겁니까? 뭐 많이 안 아프네, 그.
네네.
크게 뭐 괜찮네. 겁을 좀 많이 냈지만.
<laughs> 대부분 여기 오시는 분들이 아플까봐 겁을 많이 내시는데, 네, 염증이 없으면은 그렇게 별로 안 아프네 라고 대부분 얘기를 합니다.
예, 맞아. 예. 어,
네.
음, 예, 예.
그렇게 아픈 거 못 느꼈죠, 그죠?
그 정도는 뭐, 괜찮죠.
네. 자, 요렇게 보시면 지금 어때요?
음, 예.
걸리는 게 전혀 없으시죠? 네. 요렇게 되었습니다.
아, 아,
<laughs> 네. 신기하죠? 네. 지금도 굉장히 많이 펴졌거든요. 네, 그래서 다음 2차 때 꼭 오셔가지고 조금 더 안쪽으로 이제 걸 거예요.
음, 예.
고생하셨습니다. 네.
그 맞지 않아 그냥 내 속으로 막 선뜻선뜻 자르는 줄 알았어 막.
네. 마취도 하고, 네, 벤치로 막 제끼고 막, <laughs> 리퍼로 막 진짜 막 자르고 막.
나는 막 팍팍 자르는 줄 알았어.
<laughs> 큰일 나요. <laughs> 그러면은 전혀 뭐 그런 거 없이. 아프고 그런 건 없으시죠?
예.
괜찮으시죠? 여기 사이드 안쪽으로 무좀, 발톱이 무좀으로 좀 먹었어요. 무좀이 와서 파고드는 경우도 있고요. 파고들어서 무좀이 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한 개라도 이제 괜찮아지지 않으면은, 저는 일단 무좀에 중점을 둬요.
음, 음,
무좀이 야들이 끈질겨서 계속 오랫동안 가야 되고 해서, 파고드는 발톱은 3TO 장치가 알아서 펴지게 할 거예요.
음,
관리만 조금 잘해주시면 되는데, 무좀 얘들은 관리도 해주셔야 되고 생활 습관도 굉장히 잘해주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반대쪽 볼게요. 괜찮으세요?
예,
오늘 새로운 발톱을 바꾸실 거예요. <laughs> 이게 약간 교정통이라는 게 조금 올 수 있어요. 경상도 말에 약간 우리한 느낌 좀 들 수 있어요.
음,
봤을 때 괜찮으세요? 괜찮으시죠? 괜찮으시죠?
예,
네. 자, 어때요? 찔리거나 뭐 따가운 느낌 없으시죠?
예,
돌릴 겁니다. 괜찮아요?
예, 예,
자, 괜찮아요? 네. 자, 좀 자를 거예요. 발톱을 짧게. 뒤쪽에 진짜 많이 없다.
예.
야, 근데 고객님 진짜 너무 대단하시다. 어떻게 30년 동안이나 잘라줘. <laughs> 발톱 깎아도 할 때는 되게 잘 해드리고.
잘해야 돼.
<laughs> 굽신굽신 막. <laughs> 왜 상상이 가죠? 발톱 깎을 때 되면은 이제 어머니한테 약간 슬슬 애교 부리면서 <laughs> 약간 좀 예.
옛날에는 잘 깎아준데 요즘은 뭐.
<laughs>
<laughs>
잘 집에서 못 깎으시면은 한 달에 한 번 발톱을 깎으러 오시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잘못 깎으면 이제 살 파고들어 아프고 하니까.
네네네네. 그러니까 저희한테 오셔가지고 이거 한 달에 한 번만 오시면 되잖아, 그죠?
예. 예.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깎으라고 얘기를 말씀 많이 들으세요.
예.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은 아직까지 이렇게 대구 경북 쪽에는 잘 모르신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나 이야기는 내가 몇 번 들었어요.
아, 들었어요?
예, 이야기는 들었는데, 오기가 이제, 예, 조금 신경 쓰이고, 또, 아플까.
오, 아, 가죠. 좀 약간 껄끄럽죠. 네네. 네네. 아플까봐. <laughs> 결론은 아플까봐.
<laughs> 결론은 아플까.
아플까봐. 이제 대구 경북 쪽에는 잘 없으니까 그래도 이제 이런 거 잘 모르시는 분이 많이 있거든요.
많지, 모르는 사람 많지.
예, 그것도
깔끔하게 다 낫고 했을 적에 내가 딱 얼굴까지 딱 이래가지고, <laughs> 유튜브에서 해드릴게.
여기 보시면은 되게 많이 좀 들어졌어요. 무리한 걸 하시면 안 돼요. 예를 들면은 축구, 농구, 야구, 등산 요런 거 <laughs> 원래 안 하니까 그렇게 꽉 끼는 신발, 이렇게 꽉 끼는 신발이라든지 양말 조심해 주시고요.
그건 원래 안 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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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